뭐? 아, 나 진짜 저 행정관 저거 진짜 와저래. 일로 와, 행정관. 아, 나 진짜 행정관 진짜 씨. 왜 그래? 그거 줘 빨리. 아, 나 진짜 이거 왜 머리를 또 뽑아와가지고.
중대장님 25.
아, 머리 50에 뽑았다니까.
중대장님 35.
뭐 50에 뽑아서 저 와
중대장님 43.
50에 뽑았다니까.
일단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일찍 훈련병들.
네!
많이 피곤하나?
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아, 요즘 이렇게 피곤하다 말하게 돼 있구나.
아, 이게 많이 피곤한가 보네.
아,
야, 이거 참, 이거 나 때는 이거 참, 야, 피곤해도 이거 잠을 못 자고 가만히 이렇게 있었는데 하, 많이 피곤한 거 어떻게?
나는 1년 동안 잠을 안 잤어.
난 2년, 어?
아니, 나는 그냥 2년 4개월.
나 2년 6개월.
2년 8개월.
나 3년, 어? 잠을 자본 행정관.
알겠습니다.
난 잠을 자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하, 참 잠이 온다고 해버리네 진짜. 아유. 아, 주중사 왜?
네, 아닙니다.
주중사도 한복할 수 있도록.
네, 알겠습니다.
주중사는 몇 직인가?
저는 3직입니다.
한복할 수 있도록.
네.
쟤 잘 쓰고 있나 쟤? 니 오른쪽에 있는 휴대폰 가지고 바로 튀어와. 튀어와!
예.
너 뭐 했어?
방송 채팅 봤습니다.
방송 채팅 봤어?
예.
아, 이게 휴대폰을 하게 돼.
리니지 M이란 소문이 있어.
휴대폰을 하게 돼 있나? 어? 휴대폰을 하게 돼 있어?
간부들은 원래 쓰지 않습니까?
간부들은 원래 쓰긴, 간부들은 원래 쓴다.
아, 간부 내가 초임하사 때 내가 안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초임하사 때는 행정관은 PRC 999K 있었지.
아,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사 넘어갈 때나 삐삐 좀 쓰다가, 예, 아유 갑자기 기억나네.
그래.
아, 참.
아유 참.
요즘 시대는 아닙니다.
아, 근데 야, 이 하사는 참 신기한 게 이게 참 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야, 더 진화하네. 감스트 행정관한테 이거 가까이에서 말해봐봐. 와, 나 깜짝 놀랐어. 아, 뭐 해봐.
아유.
진짜로.
저 시대는 아닙니다.
이야, 이야.
아, 근데 마늘이 여기 낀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와, 야, 이거는 정말, 나 깜짝 놀랐네. 자, 넌 몇 직이야?
저 사직입니다.
사직이야?
예.
한복할 수 있도록 한다.
예.
여기서 왜 한복을? 가서 한복해.
어디?
어디?
네!
저기서 한복에 영창 가서 한복하고 와.
아, 알겠습니다. 예.
실시. 잠시만, 잠깐, 잠깐. 너 이직이라는데?
예?
아, 행정관이랑 바꿨나?
예, 사직입니다.
알겠어. 사직 때 저기 그 뭐야 훈련병들이랑 같이 아침 준비해야 된다.
예. 예.
알겠나? 조식 준비해야 돼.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
조식 안 먹나 그러면? 어?
배달만 시키면 됩니까?
아, 이 새끼가 이거 뭐 배달 같은 드립을 치고.
아우, 저 행정관 군대리아 좋아하니까 군대리아 세팅할 수 있도록.
군대리아 딱 세팅한다. 알겠나? 24시간 마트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군대리아 세팅할 수 있도록 한다.
예, 알겠습니다!
하사 킹기훈 할 수 있도록 한다.
하자캐기요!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실시.
실시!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
아, 퇴근한다고?
아, 이제 잔 다음에 하는 거 아닙니까?
야, 행정관이 퇴근을 안 했는데 퇴근을 해? 와, 이거 세상 참 많이 좋아졌구만.
아니, 저 퇴근이란 표현보다 나 때는 저 전투 보충이라는 그런 단어를 썼었는데 세상 많이 변했네.
야, 아이 그 뭐냐, 5분 대기인 건 아나? 어? 5분 대기인 건 알아?
5분 뒤에 뭔지 알고 있습니다. 전쟁이 혹시 나면 그거 아니겠습니까?
아유, 진짜.
부르면 바로 5분 안에 오는 거.
전쟁이 나면이 아니야. 전쟁이 안 나도 5분 대기는 무조건 부를 수 있어.
근데 저 궁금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제 잠은 오늘 저 훈련병 같이 잡니까?
아니야. 아유, 또 이거 또 그건데. 아, 근데 5대기인데 이게 5대기 바로 와야 되긴 하겠는데 잠깐만. 아니 행정관 연탄 밟고 왔나? 아니, 왜?
중대님 좀 보여주십시오.
너희들도 그렇나?
정말 싫었습니다.
아, 너희들 양말을 신었구만.
삭스를 신었구만.
어, 오케이. 자, 아, 퇴근해도 돼?
예?
퇴근할 거야? 아, 너 마음대로 해.
예.
퇴근할 거야?
예. 저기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별송.
내가 참고로 말하는데 나 때는 어떻게 했냐면 정말 우리 선임 하사관님들이 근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곤 했었어.
아, 됐어. 그 행정관. 그런 거 다 저기 그, 어?
그러니까 내가 근무를
악습이야, 악습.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근무를 너무 많이 기다려가지고 한 3년을 기다린 적이 있습니다.
아, 진짜 행정관 진짜 악습을 그렇게 3년 동안 근무를 누가 기다렸어?
예, 3년. 아니 제가 집까지 안 가버렸어요.
아이고, 참 3년 동안 근무를 기다렸구만.
예예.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런 거 좀 얘기해주고 싶어가지고.
아니, 퇴근해.
예. 예, 알겠습니다. 내 옷이 어디 갔지?
아, 퇴근해.
필송.
퇴근해.
퇴근해.
필송.
아니 경례를 내가 안 한 것 같은데.
왜?
저기 있어. 가리니까 저기서 경례하고 있어.
저기서 하고 있어.
저기서 경례하고 있어. 그러면은 너는 저기 영창 저기 철거하고 저 침대에서 혼자 잘 수 있도록 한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 들어가.
필승!
맷직이야. 너 저기 잠시만, 이거 그거 아니야? 킹 오브 파이터의 저기 베레나루 아니냐? 베리마루 아니냐? 이거 뭐냐 이거?
베니마루인데 베레나루가 아니라 베레나루는 당신 배에 있는 겁니다.
당신이라 했나 행정관 지금? 어?
죄송합니다.
행정관.
예.
지금 당신이라 그랬어 지금?
제가 선은 넘어갔습니다.
잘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야, 너도 경례하고 가야지 행정관한테.
필승!
대기? 3년 해야지.
자, 경례를 안, 경례해야지 계속. 아니 저기서 뒤에서 경례하고 있으면 돼.
저기 뒤 좀 하고 있어. 저기 좀 하고.
자, 오케이. 행정관.
예.
근데 이게 좀 너무 이게 너무 악습이지 않나 이거 지금? 어?
아, 그러면 제가 받아주겠습니다.
그래.
오케이. 자, 퇴근할 수 있도록.
아이, 그래.
네, 감사합니다.
조중사 들어가.
자.
조중사 들어가고. 자, 그러면은 일찍 준비자들은 야무지게. 야, 이 개새끼야. 너 뭐야? 똑바로 경례해.
하사킹이요.
이거 진짜 씨.
정말 나 땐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또 이거를. 자, 퇴근.
예.
저 센스 있었어.
아, 퇴근해, 퇴근.
아, 참.
근데 중대장님, 저는 왜 잡니까?
경례하고 가. 넌 못해.
아니 군대인데.
밖에서, 아, 군대니까 밖에서 할까 그러면? 오케이.
자,
너 밖에서 저기 그 뭐냐 텐트 쳐놨는데 거기서 자.
자.
거기 카메라 하나 줄게.
중대장님 그래도 안에서 제어하지 않겠습니까? 킹기훈 화장실 출발.
출발.
화장실. 물 틀어놓고 자.
화장실에 저기 그 뭐냐 카메라 하나 설치해줘.
숨에 걸러 가.
아니면
뭐?
가서 자. 화장실.
뭐?
저기 내무실.
행정관실에서 산다 이 말인가?
<laughs> 이야, 미친놈인 구석이 너무 많아.
<laughs> 행정관실. 행정관실에
아니면 저는 그 뭐 산책이나 좀 하고 있습니다.
산책? 뭐 타령을 하겠다는 소린가?
아니 여기 그냥.
야, 이거 새벽 1시에 외출증이 끊어진 게 한 1974년 이후로 처음인데.
와, 이거 참 진짜. 아니 행정관.
예예.
아니 행정관은 입었나?
제가 1965년 때 한 번 하고 아직까지 안 했습니다. 예예예.
야, 참 진짜 이게.
그러면 행정관님 혹시 몇 개십니까?
아.
내가 저 해병 저 하사관 77기.
저희 아버지가 60년생이신데 402
아하 참.
아버님은 병이시고 간부 아닌가? 간부랑 병이랑 같나?
아 참.
아, 나 진짜.
틀리십니까?
그래.
나 아버지한테 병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병이야.
병이라고.
병이요?
병이요?
그 병이 아니라.
병이라고.
중대장님 아버지도 병입니다.
우리 아빠 해병대 아니야 이 개새끼야. 뭔 개새끼. 새끼가 뭐 또라이인가 이게 진짜. 아니 병이라고 너희 아버님.
아니 근데 참 나이 처먹고 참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이런 말하는 게 아 참.
행정관님 아버지도 병이십니까?
병이야!
어? 안 받았잖아. 뒤로 가.
들어가.
<laughs> 뒤로 가. 그래. 가만히 있어. 사기 애들은 너무 열심히 하는데 이게 치킨 한 마리 또 튀겨주고 그럴까?
중대장님 그렇게 하시죠.
그렇게 할까?
예예.
감사합니다.
에이, 그러면 행정관이 오늘 싸.
아 제가
감사합니다.
그래.
행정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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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관님!
오케이.
행정.
야, 저 슈넬 치킨으로 줘.
예?
슈넬 치킨.
그 수혈치킨 말이십니까?
슈넬 치킨 2개 줘.
포항에서 정말
자, 한 명씩 한 명씩 뜯고 할 수 있도록 한다. 자,
김치는 없습니까?
동작 그만. 김치?
제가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 중대장님.
아닙니다. 잘못 말.
김치라고 들었나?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아이고,
아, 난 또,
아이고,
오케이, 알겠어.
깜짝 놀랐습니다.
아, 자, 물 할 수 있도록 한다.
아, 예. 아.
오케이, 물 할.
중대장님.
해병은 안 되는 걸 되는 게 만드는 게 해병인데
예, 알겠습니다.
젓가락 하나로 먹어.
예, 알겠습니다.
두 개로 불어 먹지 마. 하나로 먹어.
그렇지. 두 개로는 불어 먹지 마. 하나로만 딱 먹는다.
하나로만 해.
알겠나?
예, 알겠습니다.
자, 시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편히 먹어라. 편히 먹어라. 왜 안 먹나?
먹겠습니다. 발가락 치워줄 수 있으십니까?
야, 이거 나 때는 이거 참 라면 먹을 때 이거 안주로 같이 먹고 그랬었는데 이거 참 반찬으로 같이 먹고 그랬는데.
야, 아니 중대장님은 저 발가락에 키스도 하시는 분 아닙니까?
아, 그렇지.
예.
그렇지.
죄송합니다, 중대장님.
그래요. 아, 이거 참 이거 아, 발가락을 내가 이거 숨겨야겠구만.
예.
참나. 자,
아! 무좀.
무좀이야. 야, 참 무좀이라고 하네.
발톱 무좀.
아이고, 참 무좀이라고 하네. 행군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야. 어?
중대장님 동상 걸린 것 같습니다.
행군을 많이 해서 그렇다고. 행군을. 아이 참.
해설 아니 아니
뭐 말해.
중대
말해, 괜찮아.
아니 몸이 아, 그러신 것 같습니다. 많이 부어 있습니다. 아,
뭐.
족발 보석 여기 있습니다.
자, 네가 먹고 싶어하는 족발 보쌈. 자,
아.
자, 뭐?
안 상한 거 먹고 싶습니다. 안 상한 거.
아니, 안 상했어. 자,
잘 씁니다. 확실합니다.
아! 발가락에 왜 파마산 치즈가루 뿌리셨습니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파마산 치즈가루?
아까 있었습니다. 떨어진 겁니다.
파마산 치즈가루 뿌려줘?
죄송합니다.
들고 와, 뿌려줄게.
죄송합니다.
들고 와!
죄송합니다.
들고 와. 뿌려줘?
죄송합니다.
근데 행정관.
예, 예.
왜 이렇게 웃나?
아니, 죄송합니다.
파마산 치즈가루가 그렇게 웃긴가?
죄송합니다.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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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감사합니다.
야, 정말 우리 하사 킹규인이 너무 좋아. 정말 나 때 같은 경우는 내가 먹기 전에 선임 하사관들 다 돌리면서 그 국물까지 다 돌리니까 내가 먹을 게 없어가지고 껍질이라도 씹어먹고 그랬는데 우리 하사 킹규인이는 정말 행정관이 앞에 있고 우리 중대장님이 앞에 있는데도 지 혼자 처먹고 그런 부분이 너무
아, 참 진짜. 아, 됐어 행정관. 좀 옛날 얘기 좀 그만해.
알겠습니다.
어련히 뭐 그거 하겠나?
알겠습니다.
어?
예예.
아, 진짜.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김기훈 하사, 너 한번 맛 좀 보겠네.
그렇습니다.
맛 좀 보겠다고.
그렇습니다.
아, 됐어 됐어. 나는 김기훈 하사 거 먹으면 돼. 맛 좀 보겠네 내가. 맛 좀 보겠다고.
알겠습니다.
참 이게, 야, 이게 참 30년 돼도 이게 계속 이게 맛이 이게 좀 궁금하긴 해.
와.
야, 30년이 지났어도 변함이 없어.
새로 하나 끓여 드시는 게 나.
아니 저 육개장 어디 갔나?
야, 맛이 정말 좋구만.
아니 잠깐만. 내가 육개장 그거 같은 경우는 내가 국물을 좋아하는 편이라.
야, 행정관 그 참 먹을 줄 아네 참 진짜.
아이고
그 행정관 그거 저기 그거 뭐냐 그 동그랑땡 이런 걸 먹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야, 참 맛있게 먹구만. 좋아 좋아 진짜로.
이거 드십시오.
아.
괜찮다. 해병은 말이 없다.
알겠습니다.
행정관, 나도 좀 한번 국물 맛 좀 봐도 돼?
예예. 아 예. 이 국물 같은 경우는 야, 국물이 맛있구만.
아, 나 먹어.
예.
행정관. 아이고 참 진짜 많이 배고팠나 보네. 어?
예, 아유.
아유 오늘 훈련이 좀 빡세긴 했어. 이게 또 행정관 또 이렇게 또 들이키는 모습 보니까 또 나도 또 들이키고 싶구만.
아, 그러지 말입니까? 아, 드십시오. 예.
아유 참 진짜 이게.
아유, 미안해. 아유.
와. 와.
중장님 이제 좀 제가 좀 주려고 했는데 또 마지막 남은 건 제가 못 참는 성격 아니겠습니까?
아이 그 찌꺼기 그 마지막 그거까지 먹는다고?
아유, 제가 원래 소시지 별명 감치꺼기 아니겠습니까? 아유.
아 참 진짜 미쳐버리겠구만 진짜.
깜찍하게.
아유.
아이고 이게 제일 맛있어.
아유.
그 끝부분이 나트륨인데 아유 그게 제일 맛있어.
아니, 여기 됐는데? 아니, 기운이 이거.
예.
기운내?
알겠습니다.
자.
네, 제가 군대 오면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뭐야 좋아.
그 야자 타임 할 수 있습니까?
어?
죄송합니다.
캠프 왔구만. 어? 캠프 왔어. 이게 또 말 나온 김에 야자타임 한번 해봐. 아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습니까?
아이, 그래. 아이, 그래. 오늘 뭐 기분인데 뭐 병은 우리랑 어떻게 야자타임을 하나.
간부끼리 합니까?
그렇지. 아이.
이 새끼야.
야, 야.
뭘 보냐?
<laughs>
눈가락 확 다 파버릴래. 씨.
필승.
내려.
예.
야, 족돼지들이 다 이유가 있다. 나처럼 중독이냐?
중독입니다.
그래?
예.
내가 전에 뭐 뽑는다고 했지? 뭐 뽑기 한다 했지?
예. 예, 맞습니다.
인형 뽑기?
예.
나도 오늘 오랜만에 이빨 뽑기 한번 해볼까?
저는 치과 얼마 전에 다녀왔습니다.
아니. 또 나 때는 말이야, 이빨 뽑기 유행했어. 너희는 이제 인형 뽑기 세대지?
예.
예.
딱 잡아가지고 쫙 하면 재밌거든. 야,
중년 김봉준?
너 오늘 나한테 방송 이만큼 길게 한다고 왜 말 안 했어?
죄송합니다. 죄송한데 10시간 더 남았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시청자 형님들 모르실까봐 한 파트만 하고 간 줄 알았습니다. 1시간 반 예상하고 왔습니다.
10시간 더 남았습니다.
그래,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오니까 고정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 뭐 눈산 타다 왔냐?
네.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발가락 왜 그렇게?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차라리 썰어. 뭘 봐?
아, 죄송합니다.
뭐?
예, 아닙니다.
스테야.
예.
아이, 너 뭐지?
저 상사 김민직. 상사 김민직.
참 귀엽다.
예, 상사 김민직. 상사 김민직. 상사 김민직.
중령 김봉준.
아, 너는 근데 내가 좀 그냥 말하는 건데.
중령 김봉준. 중령 김봉준. 중령 김봉준. 중령 김봉준. 중령 김봉준.
나 오자마자 뭐 시켰지?
뭐 어떤 거
그 너 나 씨발 의경 출신인 거 모르냐? 아니, 내가 어떻게 알아? 뭐 그냥 뭐 통?
죄송합니다.
씨발 내가 이 집 사람이야?
죄송합니다. 사단장입니다. 통이 아니라 사단장님입니다. 사단장님. 3분 지났습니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laughs> 아가리 벌려. 아가리 벌려. 주먹 들어간다.
죄송합니다.
아가리 벌려. 벌려. 크게.
제일 크게 벌립니다.
크게. 들어간다.
예.
<laughs> 벌려.
자, 자.
자, 벌려. 자, 들어간다. 자, 화생방을 실시하겠다. 자, 자,
진짜 화생방 아닙니까?
자, 이거 악어한테 습격당했다.
흥분하십니다, 예.
흥분한다. 알겠다. 좀 닦아야겠다. 이거 닦을 데 없나? 아, 여기 있구나.
소리 부었습니다.
원래 부었지 않습니까?
똥냄새 미승미승 올라옵니다.
자, 나 지금 숨을 안 쉬고 있다.
예.
오케이, 숨을 안 쉬고 있다. 오케이. 자. 자, 가만히 있어. 일로 와. 뭐해? 자, 가만히 있어. 이 새끼 이거. 자, 가만. 자, 너희들은 아까 전에 야!
죄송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제 근무 출발하겠다.
알겠습니다.
아니 그 뭐냐, 이 두꺼운 거 좀 이렇게 좀 입고 오게.
알겠습니다.
밖에 너무 추워. 그렇지.
충성! 아, 필송!
먹어 먹어.
네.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갱구야.
드십시오.
갱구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
갱구야.
꼰대 나갔습니다. 드십시오.
네, 드십시오.
꼰대 앉아서 같이 드십시오.
아유,
어서 오십시오, 하사님.
그래도 힘들겠다. 원래 이제 좀 고지식한 분들이기 때문에 요즘 우리 또 세대 나이로는 또 통하지 않는다.
아니 도대체 몇 살이에요?
나도 모른다.
아니 무슨 자꾸 30년, 40년.
그러니까.
나도 잘 모른다. 어.
우리 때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해변 원래 말이 없다. 그럼 묻지 않지. 빨리 먹어.
왜 하는 겁니까?
행정관은 치킨을 안 먹겠다. 행정관은 그거 고지식 해가지고 원래 치킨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아, 치킨 같이 드시겠습니까?
아니 먹어라 먹어라.
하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주중사. 주중사 왜 깼어?
밖에서 요요 소리가 나길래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뭐 와서 먹어.
기사님 치킨 드세요.
요?
치킨 드십시오.
응.
<laughs> 뭐야?
어허, 요요?
아니 치킨 드시겠습니까? 드시겠습니까?
드십시오. 드십니다.
다리 한번 갖고 와봐라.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주하사님! 양념 좋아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많이 먹도록 하라.
아, 저 씨발놈들. 아유.
행정관 같은 경우는 원래 치킨 먹는 게 씨발놈들이라 생각해서 치킨 안 먹는 사람이다. 많이들 먹어라.
왜 그래 행정관 또? 어? 왜 행정관 또?
가라 킹기유.
왜?
아닙니다.
아이 참. 그래 우리 씨발놈들은 간다.
필송.
필승!
끼언니 안 먹나?
예, 아 저도 좀 먹어야죠. 좀 다 가면. 예.
아, 너무 치킨 좋아하잖아, 끼언니.
예.
응. 이거 안 먹나?
좀 먹어야죠. 두루사님은 정말 군생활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뼈는 근데 아이고 나는 뭐 별거 아니지. 응. 끼언니.
하스킹규.
끼언니.
하스킹규.
그래 그래. 누가 가르쳤는지 모르겠지만 잘하고 있구만.
예.
아 근데 먹고 싶은데 내가 손이 없어서 말이지.
예. 예. 하스킹규. 아.
치킨 밥.
어우.
어.
어. 두루사님 양념 많이 흘리셨는데요? 많이 흘리셨습니다. 예. 후지가.
반찬도 있습니다.
아니 만지는 게 아니고 이게 요 양념 소스가 묻어가지고 이거를 닦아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해병대는 그런 거 없다. 닦아라.
예.
잘 때마다 향긋할 것 같습니다.
이거 일단 편하게 먹어라.
등만튀.
이게 웃겨? 이게 웃겨?
하사킹 기후.
군대가 장난이야.
죄송합니다.
이게 웃겨?
안 웃깁니다.
아까 뭐라고 했나? 세 글자 말해봐라.
등만튀. 등갈비 만두튀김 얘기한 겁니다.
네가 등이라 맞나?
예.
그럼 인정하지. 상황 대처 능력이 좋다. 이어서 그래 그래 먹도록 해라.
하사킹 기후. 예. 필수.
응.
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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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 여사님.
그래, 먹어, 먹어, 먹어.
치킨 먹으십시오.
남은 거 있나?
맛있네.
와, 이게 또 이런 옛날 통닭은 닭 껍질이 참 죽이지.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
버석버석하지 않습니까?
보라돌이 두비 나나 빠.
우비 나나 뭐?